안녕하세요. 오늘은 루네빌 자수 바늘을 소개해 보려고 해요. 이 제품은 오트쿠튀르 자수를 표현할 때 주로 사용하는 제품으로 루네빌 자수 작업을 할 때 사용합니다. 크로바 루네빌 크로셰는 제품을 받으시면 영상처럼 이렇게 내용물이 들어있어요. 루네빌 크로셰는 원목으로 되어 있는 몸통 부분과 후크 형태의 바늘로 구성되어 있어요. 바늘을 몸통에 끼워 사용하는 형태입니다. 크로셰의 나사를 풀어서 우드 스틱 안에 숨겨진 바늘을 영상처럼 빼서 다시 조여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바늘이 몸통에 끼워지는 형태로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보통 타사 루네빌 크로셰는 이렇게 긴 바늘을 잘라서 길이를 맞춰서 사용하는데요. 크로바 루네빌 크로셰는 긴 바늘 그대로 끼워서 사용할 수 있어서 그 부분이 타사 제품보다 사용하기 좋고 끼워두면 단단해서 사용감이 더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헬로해피 스튜디오 온라인 스토어에 구성 판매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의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바늘은 이런 형태로 준비해야 하는데요. 먼저 나사를 돌려서 풀어준 다음에 상단 부분과 하단 우드 부분을 돌려 분리해 주셔야 합니다. 그 다음 후크 바늘을 긴 상태 그대로 상단 부분에 영상처럼 끼워주세요. 그리고 바늘 끝에 후크 부분이 나사 방향으로 향하도록 위치를 잘 맞춰주고 일 점 삼 센티미터 정도의 바늘을 빼놓은 후 나사를 단단하게 돌려 조여서 고정해주세요. 그 다음 하단 우드 부분을 끼워서 잘 맞춰줍니다. 좀 더 단단하게 나사 부분을 영상처럼 집게로 잡아 돌려주면 더더욱 단단하게 바늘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형태로 준비가 돼요. 이때 중요한 건 바늘의 후크 갈고리 부분의 정면이 나사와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어야 루네빌 자수를 할 때 바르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크로셰 보관을 잘못하면 바늘이 휘거나 망가질 수 있어요. 사용 후에는 나사를 풀어서 바늘을 스틱 안으로 밀어 넣어두고 나사를 다시 조여서 스틱 안쪽에 보관되도록 하면 좋습니다. 크로셰를 바르게 준비해서 사용하면 이렇게 영상처럼 비즈나 시퀀스를 수놓을 때 조금 더 쉽고 빠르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비즈와 시퀀스를 자수로 표현할 때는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데요. 크로셰를 사용해서 아름다운 작품을 조금 쉽고 빠르게 표현해 보세요. 그럼 오늘도 즐거운 자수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